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 김재혁 전문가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젬백스입니다. 코드 번호가 082270이 되겠고요. 금일 현재 시간 2020년 10월 16일 금요일 오전 12시 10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 되겠습니다. 이 젬백스라고 하는 이 종목에 대한 영상은요, 어제 이어가지고 오늘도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기업 내용이 크게 바뀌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중복되는 부분이 있다라는 점을 우선 밝혀드리고요. 그리고 아울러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작되었다라는 말씀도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이 젬백스라고 하는 회사에 대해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젬백스라고 하는 회사는요, 지금 이 알츠하이머병과 그 다음에 이 전립성 비대증 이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는 회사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립성 비대증의 경우에는요, 현재 국내 3상 임상시험을 진행 중에 있고요. 알츠하이머병 관련해 가지고는 국내 임상 2상을 진행 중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국내 임상 2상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곧 결과가 나올 날이 곧 다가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여기 기사가 하나 나온 게 있는데 오늘은 아니고요. 여기 9월 21일 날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한양증권에서 얘기를 하는데요. 알츠하이머 신약 임상 2상 연구 결과가 곧 발표될 예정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여기 보시면은 이 한양증권은 21일, 9월 21일입니다. 젬백스에 대해 알츠하이머 임상 2상 전체 데이터와 작용하기 전에 관한 연구 결과 논문 발표, 국내 임상 3상을 위한 임상시험 계획서 및 조건부 시판 허가 신청 계획 등 연말까지 추가 상승력이 있다고 분석했다. 이에 투자 의견의 매수 목표 주가는 45,000원을 유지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지금의 주가가 23,000원이니까 엄청나게 높은 지금 기대치를 지금 얘기를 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템노모라제 유래 펩타이드 신약 개발 기업 젬백스는 지난해 12월 알츠하이머 신약 GV1001의 임상 2상 탑라인의 결과를 발표했다. 오연병 한양증권연구원은 이후 9개월간 아무 이벤트가 없었던 만큼 당연히 주가가 지지부진했다면서 다만 곧 임상 2상 연구 결과가 논문을 통해 발표될 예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이 임상 2상 발표 결과가 상당히 좋다라고 하면 이 젬백스의 주가는 당연히 뛸 수밖에는 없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긍정적인 이 소식을 지금 기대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젬백스 같은 경우에는요, 한 가지 가장 주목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이 2분기 실적입니다. 계속해서 적자를 기록하던 회사가 올 2분기에 드디어 흑자 전환을 했습니다. 영업이익 흑자, 그 다음에 당기순이익도 흑자를 기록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출액도 작년 2분기에 비교하자라고 하면 지금 많이 늘었고, 영업이익도 보시면은 지금 플러스로 흑자 전환을 했다. 당기순이익도 지금 흑자로 바뀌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업이익률이 10%에 해당될 정도로 영업이익률도 엄청나게 나쁘진 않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부채도 21%로 부채에 대한 부담이 많이 없다. 당좌 비율이 303%이기 때문에 당좌 비율도 안전하다. 그리고 유보율도 595%이기 때문에 유보율 또한 안전하다. 쌓여있는 재산도 조금은 가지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같은 날 보시면은 이 2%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상당히 좋은 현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젬백스라고 하는 회사는요, 여기 보시면은 가격적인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1월 10일 날 43,550원을 기록한 이후에 이게 17,500원까지 지금 내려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도 이 17,500원, 18,000원 자리에서는 강력하게 지지를 또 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 젬백스라고 하는 이 회사의 주가가 여기서 완전히 끝났다라고 보긴 어렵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가가 조금 더 내려온다라고 해봐야 저는 이 2만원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내려온다라고 했을 때 하락폭은 크지 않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난다라고 하고 곧 이 알츠하이머 신약에 대해서 이상 결과가 발표가 된다라고 했을 때 상당히 좋은 결과가 된다라고 하면 추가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그런 의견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 가장 중요한 가격대는 바로 이 27,500원짜리다라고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부딪히면 이렇게 내려오고 있고, 부딪히면 내려오고 있고, 이 자리에 부딪히면 또 내려옵니다. 이 자리에 부딪히면 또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게 다시 한 번 더 뚫으려고 시도를 할 텐데 과연 이 27,500원짜리를 무사하게 뚫을 수 있을지에 대해서 관심 있게 봐야 되는 종목이다라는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상당히 저는 올 3분기 실적이 좋다라고 하면 젬백스라고 하는 회사가 비록 지금까지는 적자를 기록을 했지만 올 3분기가 잘 발표가 된다라고 하고 또 알츠하이머 약품의 이상 결과가 상당히 좋게 나왔다라고 하는 결과가 나온다라고 했을 때 이 젬백스라고 하는 회사는 투자해 볼 만한 가치가 있지 않겠느냐, 그런 의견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 젬백스에 대한 회사에 대해서 투자를 하게 됐을 때는 이 부분은 잠깐 주의를 하셔야 된다. 여기 한이라고 붙었기 때문에 투자주의 한기 종목이라고 지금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투자를 하는 데 있어 가지고 주의를 많이 기울이셔야 된다라는 의견까지 덧붙여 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와 구독해 주시면 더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는 매일마다 무료로 종목을 추천해 드리고 있는데요. 어디서 추천하는지 모르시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네이버 검색창에서요, AP투자연구소라고 검색을 하시게 되면 맨 위에 보시면 AP투자연구소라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클릭하시게 되면요, 저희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로 들어오게 됩니다. 가운데 보시면 라이브에 불이 들어오고 있고 그 밑에 보시면 2020년 무료 추천 종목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무료 추천 종목을 누르시게 되면요, 이렇게 저희 소장님께서 매일마다 무료로 종목을 추천해 드리고 있고요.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은 조회수가 10만에서 20만이 나올 정도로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시다라는 점도 참고해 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무료 추천 종목을 누르시게 되면 제일 먼저 나오는 게 이렇게 공지사항이 나오게 됩니다. 무료 추천 종목을 보시기 전에 꼭 읽어보세요라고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이거를 읽어보시고 참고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내려보시면 다우산업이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나스닥 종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무료 추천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장시작 30분 전부터 시작이 된다라는 점도 알아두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내려보시면 9시 1분이 되면 이렇게 종목과 현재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 1차 목표가와 손절가가 각각 따로 제시가 된다라는 점도 알아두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내려보시면 저희 무료 추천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장중에 이렇게 실시간 댓글 리딩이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점도 알아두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무료 추천 종목 같은 경우에는요, 홈페이지 가입을 안 하셔도 누구나 다 볼 수 있기 때문에 주식에 관련된 내용들 참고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장중에 댓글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이나 시장 상황이 궁금하신 분들 오셔가지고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해 주시고요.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 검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